일단 저희가 어도비라고 하는 아이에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설치를 해볼 건데 일단 어도비에 들어가 봐야겠죠? adobe.com 입력을 하시고 /kr까지 입력해 주신 후에 엔터 눌러주시게 되면 이게 어도비의 한국 사이트예요. 자, 일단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회원가입 자체는 여러분들 원하는 아이디 계정 만들기 눌러서 나 요런 걸로 계정 만들어서 할 거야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어요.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아무 입력하시면 돼요. 일단 저는 제가 통합 계정을 쓰고 있는 중이라서 뭔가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계정이 없어서 이렇게 계정 만들기로 들어오시면 되더라. 만든 계정 이후에 이제 저희 로그인을 해주겠죠. 내 아이디 입력하고 계속 눌러서 로그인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시고 나면 여러분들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이런 화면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지금 이제 홈화면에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앱이라든지 기존에 사용했었던 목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뜨는 것 같아요. 어떤 앱들을 쓸 수 있는가. 근데 이제 저는 플랜을 구매를 했으니까 이렇게 떴겠지만 여러분들은 플랜을 구매 안 했으니까 이런 게 안 뜨겠죠. 그러니까 로그인을 이런 걸로도 한번 바꿔볼게요. 로그아웃하고 로그인, 새로운 계정을 통해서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 화면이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셨을 때 보실 수 있는 화면인 거예요. 저는 요 계정 같은 경우에는 가입만 해두고 따로 플랜을 결제해놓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시고 나면 여러분들 추천 무료 앱, 어도비 파이어플라이 뭐 이런 것들 무료 앱들 뜨고 있고요. 요 위쪽에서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모든 앱, 그리고 포토샵, 아크로밧 이런 것들 인기 플랜이라고 들어가 있네요. 자, 어도비에 한 번 더 들어갈 건데 지금같이 이제 로그인이 아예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이 되느냐. 원래는 로그인을 해도 이 화면이 보였었어요. 최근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바뀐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해서 보시면 로그인을 안 한 상태에서 홍보하고 있는 그런 목록들이 조금 보이고요. 그냥 로그인을 안 한 상태에서 조금 보자 하면 크리에이티브 및 디자인에서 여러분들이 포토샵이라든지 일러스트레이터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죠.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소개라고 해서 여기에 대표적인 플랜들 목록도 들어가 있어요. 일단 포토샵을 먼저 받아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포토샵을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무료 체험판과 구매하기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일단 요런 기능들을 쓸 수 있네 정도를 소개해주고 있고요. 저희 여기에서 무료 체험판이라는 아이를 먼저 눌러봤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체험판을 눌러주고 나면 밑에 써져 있는 것처럼 7일 무료 체험 후 30,800원, 7일 무료 체험 후 13,200원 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7일 무료 체험 후 78,100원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이게 개인 사용을 하실 때의 비용이고요. 학생 및 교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때는 포토샵만 단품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것은 없고 학생 education이 붙어 있는 그런 메일 주소가 있다. 이러면 할인해서 여러분들이 구매가 가능. 만약에 내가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더라라고 하신다면 학생 및 교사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기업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 같은 경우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나머지 프로그램은 개별적인 프로그램 비용과 그리고 모든 앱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뉘는데, 사진 같은 경우 포토샵이 가장 메인이죠. 포토샵과 라이트룸을 묶어서 두 개를 사용하는데 13,200원. 나는 포토샵만 쓸 거다라고 하시면 이걸 쓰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자, 근데 왜 비용 차이가 나느냐? 얘는 프로그램 하나인데 왜 더 비싸냐? 뭐 이런 게 궁금하시다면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의 스토리지 양이 조금 다르고요. 그리고 내가 이 프로그램을 구매함으로 인해서 저희가 아이패드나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포토샵, 어도비 익스프레스 이런 목록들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여기에 써져 있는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라고 되어 있는 어도비에서 만든 생성형 AI죠. 그 아이를 사용할 때도 포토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월 500개의 생성 크레딧 사용하실 수 있는 반면 photography 플랜은 100개만 가능하더라. 물론 원하신다면 스토리지를 조금 늘려서 사용을 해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늘리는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더 많은 생성 크레딧과 용량을 쓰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플랜을 골라서 계속을 누르시면 여러분들 어떤 방식으로 구독을 할 건지, 1년 동안 쓸 건지 아니면 한 달간 매달 지불하는 방식으로 할 건지 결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계속을 눌렀다 하시고 나면 요게 무료 체험판을 구매를 하더라도 일단은 일주일 이후에 자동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회원가입하시면서 곧바로 등록하실 수 있도록 구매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카드라든지 이런 것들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그 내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들어왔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설정까지 전부 다 오케이를 하고 설정을 다 끝낸 이후에 실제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게 되면 설치가 되는 아이는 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는 아이가 설치가 될 거예요. 포토샵도 있겠지만. 자, 그러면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모든 앱이라고 되어 있는 요 아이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체험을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고, 이 아이도 제가 정식 버전으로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입력해서 써라. 그래서 어느 정도 금액이 쓰이는지 이런 것도 쭉 들어가 있죠. 자, 저는 따로 로그인 되어 있는 아이로 결제까지 다 끝난 상태다 라고 하는 상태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요 단계들이 전부 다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설치할 수 있는 아이가 바로 어도비에서 나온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고 하는 아이. 요렇게 설치가 끝나고 나면 이런 식의 화면으로 프로그램이 뜹니다. 설치가 끝나고 나면 요런 프로그램 화면이 뜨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느냐. 지금은 제가 이것저것 다 깔아 놓았어요. 그래서 뭐 업데이트라든지 이런 것들 다 뜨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아이를 처음에 설치를 해주실 때는 그냥 요 화면에서 앱이라는 아이로 가서 설치라고 되어 있는 아이를 눌러주시면 설치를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같은 것들을 설치하시기 전에 먼저 반드시 체크하셔야 될 게 있는데 뭐냐? 앱 언어 설정입니다. 사실 설치 자체가 어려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를 이용하신다라고 하셨을 때 앱 언어 설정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기는 해요. 저희가 지금은 제게 이미 사용하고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미 영문 버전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처음 설치를 할 때 어떠한 설정도 바꾸지 않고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바로 설치하신다면 그때 깔리는 아이는 한국어 버전 포토샵과 일러스트가 깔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라가서 보시면 요렇게 생긴 동그라미, 요게 나의 계정입니다. 요 계정에서 환경 설정이라는 아이를 눌러주시게 되면 앱이라고 하는 아이가 있고요. 요 앱에서 쭉 내려오면 기본 설치 언어라고 있어요. 자, 요 기본 설치 언어라는 아이를 보시면 여러 가지 버전이 있죠. 제가 만약에 한국어 버전으로 해놨다, 완료를 눌렀다라고 하면 지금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설치하라고 떠요. 왜냐하면 지금 보고 있는 건 한국어 버전 포토샵이지 영문 버전 포토샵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언어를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언어 변경은 어려워요. 어렵고 저희가 그냥 설치를 다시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한국어 버전에는 있는데 영문 버전에는 없거나 영문 버전에는 있는데 한국어 버전에는 없는 기능들이 프로그램들마다 간혹 있어요. 약간 서로 조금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치를 해주실 때는 반드시 눌러서 환경 설정에서 기본 설치 언어를 English International로 바꾸시고 완료.
자, 지금 저는 포토샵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라이트룸이나 이런 걸로 대신한다고 볼게요. 설치 눌러주시고 나면 설치는 끝나요. 자, 이렇게 설치해 주신 다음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어도비의 공식 기능을 사용하시면 좋은 점은 뭐냐면 계속해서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돼요. 그리고 그 업데이트 할 때 프로그램을 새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업데이트 할 거야 하고 업데이트 되었다는 아이를 업데이트 눌러주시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프로그램들을 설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었던 게 있어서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업데이트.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 챕터에서는 우리가 포토샵이라는 아이를 어떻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